아, 야생티비 구독자 여러분, 날씨가 정말 덥습니다. 장마도 이제 막 빠지고 그러다 보니까 너무 더워서 여러분들 시원하게 좀 시원하게 보시라고 시원한 길을 달려가고 있습니다. 자, 오늘은 목수국 중에서 향기가 가장 좋은 어, 그런 수국을 만나러 가는 중인데요. 과연 어떤 게 있을까 궁금하죠? 자, 그럼 본격적으로 목수국 중에서 가장 향기가 좋은 바로 큐슈라는 수국을 보러 가는 중인데 그 영상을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날씨가 많이 덥습니다. 구독자 여러분 건강 챙기시고요. 자, 아프지 마십시오. 자, 기대가 됩니다. One, two, three. 큐슈. 꼭 일본 이름 같죠? 근데 이게 네덜란드에서 개발한 품종입니다. 물론 뭐 목수국이 다 일본에서 건너갔으니까 미국으로 갔던 네덜란드로 갔던 기본 조상이 거의가 다 일본입니다. 일본. 우리나라에서는 더 좋았을 건데. 이게 흰 꽃이 이렇게 고가 이렇게 원뿔 모양으로 이렇게 피죠. 이렇게 이렇게 핍니다. 꽃이 가느다랗고 길어요. 이게 긴 것은 뭐 거의 한 이십 센티미터 정도, 이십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되는 것 같습니다. 굉장히 길어요. 이런 건 뭐 이십 센티미터가 넘어요. 이런 경우는 이십 센티미터가 넘어. 이파리도 아주 굉장히 잔 그 톱니가 있고 녹색이고 진한 녹색이고 병충해에도 강하고 뭐 추위에도 굉장히 강합니다. 이게 뭐 일본에서 살았으니까 뭐. 그리고 진한 녹색이고 이파리도 생각보다 이렇게 길고요. 상당히 깁니다. 여긴 좀 좁아요. 여기는 뭐 한 이게 독립적으로 이렇게 하나씩 보시면 독립적으로 심어져 있잖아요. 이렇게 굉장히 울타리도 좋고 아주 신기가 좋을 것 같아요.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좋은 거는 향이 향이 아주 좋아요. 뭐 이거 수국 중에서 이렇게 요즘에 향기 수국이 나온다 그러지만 이렇게 좋을 수가 있을까요? 무슨 향이라고 얘기할까? 글쎄, 이거 어떻게 뭐 포도 냄새 비슷하기도 하고 약간 그 포도가 좀 향긋하면서도 가까이 가면 포도가 그 포도주 약간 되려고 하는 그런 좀 냄새가 뭐 역하지도 않고 나쁘지도 않아요. 그 여기 보면 이렇게 무성화가 있고 가짜가 있고 참꽃이 있고, 예, 이것도 그렇게 됐네요. 그래서 저기 보시면 풍뎅이가 하나 와 있네요. 풍뎅이가. 풍뎅이가 하나 와 있는데 꿀 따러 왔겠죠. 그 여기 가운데가 진짜 꽃이죠. 그 이제 씨앗도 맺고 하겠죠. 물론 꽃꽂이도 다 되고.
목질화가 돼 있고, 잎은 이렇게 서로 마주나죠. 마주나고 끝에는 피침형이고, 그 울타리 같은데 뒤에 그런 데는 아주 뭐 놓기는 굉장히 좋은 떡갈잎 수국하고 비슷하게 이렇게 위에다 놓고 그 밑에 무슨 뭐 엔드레스 서머를 놓는다든지 뭐 이런 식으로 놓으시면 상당히 좋을 것 같아요. 여기 지금 돌에 굉장히 많이 지금 식재가 돼 있는데 또 뒤쪽도 한번 보겠습니다. 여기도 보면 아주 쭉 식재가 돼 있어요. 많이 돼 있습니다. 향이 지금 바람이, 바람이 이쪽에서 이렇게 불어오고 있거든요. 지금 맞바람으로. 지금 더블 화이트 있는 쪽에서 오고 있는데 향이 너무 좋아요. 뭐 향수 저리 가랍니다. 아, 이거 정원에 한번 심으면 괜찮겠는데, 이거. 꽃도 오래 가고. 원래 또 목수국이 이게 칠월부터 많이 피잖아요. 그래서 어떤 수국 종류가 대부분 보면 뭐 팔, 구월, 늦게까지 피는 건 시월까지 피는 것도 있는데, 요거 팔, 구월까지 피면은 얼마나 좋아요, 이거. 응? 여름에 날씨도 그냥 끈적끈적하고 이런데 이게 딱 피어 있어 봐요. 큐슈. 야, 이건 네덜란드에서 너무 잘 만들어낸 것 같아요. 물론 원종은 뭐 일본에서 갔겠지만, 아, 참 좋습니다. 큐슈 키울 만한 꽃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합니다. 네, 목수국 페니쿨라타. 페니쿨라타가 이제 원뿔형이라고는 그런 의미이기 때문에 다 꽃이 이렇게 원뿔식으로 이렇게 돼 있죠. 페니쿨라타. 아, 좋습니다. 이거는 좀 꽃 자체는 어떻게 보면 좀 그 라임라이트나 캔들라이트보다는 볼품은 좀 없는데 상당히 이쁩니다. 아니, 상당히 향이 좋습니다. 이쁜 게 아니고 향이 상당히 좋아요. 굉장히 많이 심어져 있습니다. 자, 큐슈. 이것도 추천 품목 중에 하나입니다. 아주 좋습니다. 아주 정원에, 화단에 아주 좋은 것 같아요. 네, 큐슈였습니다.